지난 이십사일 카리브해에서 형성된 열대성 폭풍 헬렌이 플로리다에 상륙하며 심각한 피해를 초래했습니다. 지난 이십육일 이른 오후 삼 등급 허리케인에서 순식간에 사 등급 허리케인으로 격상된 헬렌으로 인해 네 개의 주에서 최소 마흔세 명이 목숨을 잃었으며, 수많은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번 허리케인 헬렌은 플로리다 상륙 당시 최대 지속 풍속이 시속 백사십 마일에 달했지만, 조지아로 이동하면서 열대성 폭풍으로 약화됐습니다. 허리케인 센터에 따르면 동부시간 기준 이른 오후 열대성 저기압으로 약화됐으며, 테네시와 켄터키를 지나며 오후 두 시에 최대 풍속이 시속 삼십오 마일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헬렌이 몰고 온 폭우로 인해 남부 애팔래치아 지역에서 치명적인 홍수와 정전이 발생했고, 많은 주민들이 고립되어 구조 작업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플로리다 주에서는 헬렌의 강풍으로 인해 침수된 주택에 화재가 발생했으며, 테네시의 한 병원에서는 수십 명이 옥상에 고립되는 상황도 벌어졌습니다. 전력 회사들의 데이터에 따르면 플로리다, 조지아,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만 이십칠일 오전 기준 약 사백만 가구가 정전 피해를 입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번 허리케인 헬렌의 파괴력은 기후변화로 인해 폭풍이 더 강해질 수 있는 조건이 갖춰지면서 강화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남가주에서는 연방정부의 지원 요청을 받아 팔크사에서 응급구조원이 탑승한 구급차 일곱 대를 사우스캐롤라이나주로 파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To help out with uh, Hurricane Helene. As part of being in the E M S system and the first responder, our first duty is our local area, right?
YTV 뉴스 조성현입니다.
So Orange and L A and San Diego.